안녕하세요, 에이원입니다. 오늘 음, 멀리서 충북에서 차가 이렇게 견인으로 왔습니다. 아, 뭐 견인으로 거기서 이까지 오지? 라고 예, 생각을 했는데요. 어, 사시는 데가 충북이고 그리고 활동지가 부산이다 보니까 결국엔 차를 견인비 삼십오만 원 들여서 차를 내렸습니다. 차주님께서. 차주님하고 그렇게 잘 알는 사이는 아니에요. 처음 뵙는 분이에요. 근데 제 유튜브를 보시면서 이렇게, 아, 내가 부산에 맡길 것 같으면 이 집에 맡겨야 되겠다라고 판단하시고 견인비까지 물으시면서 이렇게 오셨습니다. 아, 그런데요, 차가 보니까는 그 동네 정비공장에 입고를 해서 작업 중이다가 어, 그 집에 못 믿겠다. 보험회사 협력업체에서 입고가 되었는데, 아, 아무래도 맡겨놓고 찝찝해서 내렸습니다. 솔직히 정비공장 입장에서, 저같이 이렇게 업을 하시는 입장에서는 다른 업체에서 작업하던 거를 다시 어, 받는 걸 좀 싫어합니다. 왜? 처음에 어떻게 생겼는지 그 모습을 모르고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순서가 있는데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없어지고 사 번, 오 번, 육 번부터 중간에 이제 봐야 되다 보니까 사고 유형이라든지 사고 여파라든지 어디까지 미쳤느냐를 전부 다 봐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애매합니다. 음, 앞에 전면부가 없이 왔어요. 입고가 되었던 정비공장하고 통화를 해보니까는 거기서도 전면부가 없이 왔다라고 합니다. 옆볼때기를 탕 쳐가지고 범퍼가 뜯겨 나간 걸로 봐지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뭐 보닛부터 전패널까지 손상이 좀 있어요. 라이트도 다 떨어져 그 공장에서는 전부 다 탈거를 해서 이렇게 다 실어 보냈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다 실어 보냈어요. 이거를. 음, 한번 차근차근 한번 봐야 되는데 이 전면부 모습만 보면은 무슨 차인지 아시겠습니까? 차량은 팰리세이드예요. 제가 팰리세이드 수리 잘 한다고 또 딱 멋지게 몇 번 올려놨는데 그걸 보시고 오셨다라고 합니다. 이 집에 맡겨야 되겠다, 이 집에서 해야 되겠다라고. 그래서 이왕 수리하는 거 부산에서 수리하면은 무조건 이 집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판단해 주셨다라고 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전부 다 교환건이에요. 살렸을 건 없습니다. 펜더 뭐 뒤집어져 가지고 요 안에도 보이시죠? 보닛 범퍼는 다 바꿔야 되고요. 요 반대쪽 펜더도 교체를 하든지 뭐 보시 올라탄 거 보이시죠? 작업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부속이 빨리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
부속 주문하고 진행 한번 해볼게요. 세종시에서 내려왔던 팰리세이드 차량, 이제 작업이 마무리가 다 되어갑니다. 아, 보기보다 시간도 좀 오래 걸렸는데요. 왜냐면 부속이 아직도 없는 게 있습니다. 에어백까지 다 터진 사고다 보니까 에어백 관련 부속들이 좀 없, 없는데요. 입고 당시에 프론트 범퍼가 없이 왔습니다. 다른 공장에 입고되었다가 다시 왔기 때문에요. 그래서 범퍼에 달려있는 거 하나하나 전부 다 구해서 저 수리를 완료했는데, 우리 차 보시면은 프론트 범퍼에 달려있는 거 지금 전부 다 교체 다 했고요. 보닛 교체했고 펜더 교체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날씨가 어둑어둑한데도 이래 보시더라도 색상 오차 없이 깨끗하게 잘 했고요. 프론트 범퍼 쪽에 반대쪽에도 보닛이 뒤로 밀리면서 펜더 쪽에 살짝 손상이 있었던 부분도 수리가 되었고, 앞에 전면 깨끗하게 수리가 다 되었는데요. 아직도 조금은 어, 덜 됐어요. 시트 버클이 안 와가지고 조금은 시간이 내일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. 우리 차주님 멀리서 사시는데 사고 나가지고 왜 여기까지 왔느냐, 어, 제가 계속 전화해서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러시면 안 된다고. 제가 잠깐 차번호를 좀 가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요, 세종시 세종기업에 일을 하시는 분인데 구난요금 오십칠만 이천 원, 세종시에서 어, 고장 견인 무상 육십 킬로미터고 총 견인 길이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오셨어요. 어, 팰리세이드 차주님도 조금 대단하신 분입니다. 저희 업체가 뭐라고 세종시 세종기업에 근무를 하시는 분인데 어, 견인 삼백이십 킬로미터를 견인차를 달고 내려오셔서 수리해가지고 이번 주 크리스마스 날 내려오신답니다. 저도 깔끔하게 마무리 잘 해서 정리를 할 건데요. 그래도 다시는 근처에 잘하는 찐 맛집들이 있습니다. 거기서 수리하시는 게 맞고요. 저는 다시 한번 더 확인, 확인, 확인하고 깨끗하게 수리 잘 마무리해서 출고 한번 해볼게요.
수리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